잠깐 이 영상을 보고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철들 생각 없는 핑크입니다. 나는 송글씨 백의의 천사로 폰트 바꿔봤어요. 초면에 반말하지 말아주세요, 주민님. 아, 리얼? 진짜 새 마음으로 시작했나 보네. 근데 나 초대 안 해도 될 듯. 아, 그게 걔네하고 그 선배들 있잖아. 내가 화장실에 있을 때 들었는데 걔네하고 그 선배들하고 친하대. 그래서 걔네하고 그 선배들이 나하고 언니하고 주민이하고 자꾸 상 받는다고 샘나서 내 실시간에 들어와서 골려줘야겠다고 말하는 것 같더라. 그래서 초대 안 해도 될 듯. 아참, 주민이 실매로 해줄게. 웅웅, 이제 작전을 알려줄게. 작전을 LLLL 핑크 귀엽다. 작전 1, 이제 댓글 다 지워줘라. 그리고 눈팅해줘. 그리고 내가 비밀 댓글로 작전 2, 3 또는 4라고 해줄게. 언니도 주민이도 알겠지? 저 선배는 수진 언니를 따시킨 무리의 대장인 민규리 선배. 네, 민규리 선배님. 저 선배는 민규리 선배의 쌍둥이 동생인 규소 선배구나. 우선 작전이 일부러 틀린 이름으로 화를 유발한다. 비밀 댓글로 작전 2 한다고 보내고. 언니 주민아 작전 2 한다. 응? 당연하죠. 선배 충돌의 모임, 돈 빼앗는 선배들의 모임. 작전 3 미안하다 하고 돈을 보낸다. 물론 다 짜돈 우선 비밀 댓글로. 수진 언니 주민아 작전 3 시작한다. 그리고 비밀 초대해준 선생님들. 응? 아이 죄송해요. 대신 돈 보내드릴게요. 계좌번호 주시고요. 다른 분들도 다. 아, 알겠습니다. 전 은행으로 고고. 은행으로 가서 가짜 돈 넣는다. 자, 돈 얻고 왔습니다. 흠, 캡처. 응, 캡처. 흐흐. 그리고 다들 나와주세요. 착하게 살고 콩밥이나 먹고 오시오. 모두 모두 착하게 살아요. 현타. 정답입니다. 그럼 우리 그럼 혹시 마비나 할까요? 총 10명, 그러니 선착순 7명. 오케이, 이때까지 6명, 그럼 4명만. 근데 왜 지인들만 들어올까요? 아, 왜 지인들만 오냐고. 응, 차단. 삐.
아, 그냥 차단 풀어. 근데 사람이 한 명 많은데. 아, 그냥 해요. 아, 맞다. 차단 풀어야지. 욕을 쓰지 맙시다, 여러분. 아, 맞네. 유튜버 마피아 게임 시작해줘. 마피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인원 체크 중. 당신의 직업은 마피아입니다. 아, 마피아 또 누구임? 랜덤 속마음 나와라. 올, 누구 죽일래? 누구 죽일래? 응, 네가 죽여. 그리고 우리 퍼플인 척하자. 비밀번호는 볼트 and 핑크 인척하고. 오키도리. 볼트가 알아서 할 거니까 뭐. 아, 이제 뭐냐 그거. 일단 찍고 나는 연인. 그럼 오늘은 자투고. 호도도도도도도. 각자의 표를 획득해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접선했습니다. 오, 스파이 누큐. 올, 누구 죽일래? 그래요, 그래요. 내가 죽인당. 홀롤롤로. 길들였습니다. 응? 늑대 인간? 뭔데? 오키, 아침 된다. 에? 마법 죽여야지. 적하게 시간 단축 좀. 당전 성공이지 라고 하면서 테러라고 주를 하려는 투표하기. 아니, 나 아니야, 유유. 찬성! 테러리스트 하려님이 늑대인간 현정님을 덮쳤습니다. 흑흑 언니 일단 정치 죽이러 go go. 근데 정치 누구임? 오, 꿀정보 thank you 죽인당. 홀롤롤롤롤. 응, 주민이 죽이자. 모두 투표 go go. 홀롤롤롤. 나 아니야. 이 핑크 두고 보자. 홀롤롤롤롤. 주민님이 사망하셨습니다. 밤이 돼. 오케이, 내가 이제는 시민 수진 언니 죽이장. 내가 죽인당. 홀롤롤롤. 자, 여러분 이제 오늘 투표합시다.
점점점 미안해. 헐랄랄랄랄. 난 사실 요정이면서 안나이고 천사고 인어이다. 우리 엄마가 천사, 아빠가 악마, 할아버지가 요정, 외할아버지가 인어이다. 어쩌라고. 어머 죄송해요. 어쩌라고. 하하 난 팅커벨 아니 난 에리얼. 홀랄랄랄. 나의 얼공을 원하는 거 혹시? 난 역시 똥손. 에베베베베베 랄랄랄랄랄. 난 천재다. 엘렐렐. 아 됐어. 엘렐렐렐. 거울 보자. 으아 뭐야 이 저팔계는. 아하하. 뭐 어쩔. 뭐 치 솔직히 나 트와이스 조쭈이 닮았는데. 아 그럼 트와이스 다현님인가? 몰라 나 까불지 마. 나 오늘 여왕 된다고. 여왕! 감사해요. 근데 저애는 3년 전. 헤헤 안녕하세요. 핑크 공주님의 시녀 차하늘입니다. 오 하늘이가 실시간 찾았네. 그럼 한번 채팅을. 죄송합니다. 뭐야 미술이잖아. 뭔 소리라면 일단 한번 눈팅을. 아 죄송합니다. 그럼 전 실시간 끌. 죄송해요. 언제 끄면 되나요? 실시간에 꺼졌습니다. 이랬단 말이야. 복수를 시작하지. 여봐라 거기 서하늘이 있는가? 넌 이제부터 나의 오른팔이다. 황미슬이 있는가? 넌 추방이다. 당장 이 나라에서 나가라. 이래도? 아 추방도 아니다. 그냥 지방감옥에 보내야지. 응, 요 있어. 밸런스 게임합니다. 다들 질문 달아주세요.
저는 한 달 동안 폰 빼고 공부 안 할래요. 요새 폰을 너무 하는 것 같아서. 아, 둘 다 좋은데. 전 치느님이요. 동료가 많고 치즈 없는 걸 안 느끼해서 뿌링클 먹어보고 싶다. 모든 사람에게 인기 있지만 거지요. 부자에게 후원도 받고 무엇보다 덜 외로울 것 같고 집도 친한 친구 집에서 잘 수 있잖아요. 패스. 당근 아이돌 덕질. 있지 믿지 날자 빨리 컴백해라. 아, 근데요 곧 있지가 컴백을 한대요. 티저도 완전 예쁘고 맨 처음에 유진 나오는 거 뭐냐 춤도 완전 기대되고 춤도 완전 땅이고 우리 언니들 염색하는 것도 찰떡. 특히 유땡이 앨범도 샀어요. 비록 한 개지만 완전 완전 리얼로 기대돼요. 그럼 전 이지 사진 하나 날리고 이만 안녕.